안녕하세요. 주니TV의 주니입니다. 매서웠던 지난 한 주가 지나고 마음이 괜시리 들뜨는 걸 보니 봄이 오나 봅니다. 두꺼운 외투를 벗어던지고 가볍게 콧바람을 쐴 수 있는 장소 소개할게요. 남한산성의 성곽길과 둘레길인데요. 그리고 그곳에서 찾아낸 예술작품과 사운드 좋은 음악이 공존하고 있는 카페 아말피입니다. 로타리까지 차로 이동할 수 있고 로타리에서 가깝게 연결된 성곽길에서 내려다 보이는 도심 풍경은 청량감을 줍니다. 로타리 주변으로는 흡사, 유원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식당과 카페들이 즐비해 있는데요. 지난 주말에 다녀온 곳은 사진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갤러리와 차를 마실 수 있는 카페가 공존하는 특색 있는 공간이었습니다. 먼저 사진전 안내해 드릴게요. 김태홍 사진 작가님은 30여 년 동안 오로지 남한산성만을 촬영한 남한산성 사진작가입니다. 산성시선 일출이란 타이틀로 한옥을 개조한 조금은 특별한 곳 오남 갤러리에서 3월 31일까지 개인전을 합니다. 사진폭에 담긴 경이로움을 다 전달하지는 못해 아쉽지만 지금부터 영상으로 감상해 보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해와 달이 함께 담겨있는 파노라마 사진 작품이 제일 인상 깊었는데요. 이렇게 해와 달을 한 폭에 담을 수 있는 날은 겨울 중 며칠만 허락된다고 합니다. 오남 갤러리의 김성한 대표님은 색연필 화가인데요. 흔히 접할 수 없는 색연필 작품도 전시되어 있어서 그 특별함과 정교한 색감에 감상하는 내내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.
이곳은 아마피 카페인데요. 편백나무 천장과 팔각형 구조로 실내가 아늑하고 포근합니다. 아말피 방문 시 필히 셀카를 찍어보세요. 셀카의 명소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이곳에 수제 진공관 스피커가 있는데요. 대표님께서 신청곡도 틀어주십니다. 진공관 스피커를 통해 전해지는 사운드는 나의 둔감한 청각을 놀라게 할 정도로 깨끗하고 맑고 웅장했습니다. 카페 테라스에는 김태형 작가님의 동행이라는 사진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 사진들을 보고 있노라면 나와 동행하는 이의 소중함에 마음이 뜨거워집니다. 남한산성에 가신다면 꼭 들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운이 좋다면 공연 관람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주니스 원더풀 라이프 주니였습니다. 행복하세요.